네, 안녕하세요. 아티스트 필원 작가와 함께 카페를 리모델링하고 있는 이현준입니다. 네, 어저께 제가 다쳤다 해서 많은 분들이 <laughs> 걱정을 해주셨는데, 네, 이제는 네, 많이 회복이 짐승 같은 회복력으로 지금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.
한번 보여주세요.
네, 아니, 보여줄 정도로 <laughs> 좋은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지금 얼음찜질이랑 지금 압박붕대는 하고 있는 상태인데, 이제 뭐 쪼그려 앉고 하는 거 말고는 걸어 다니는 거는 네, 이상이 없습니다. 네, 걱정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. 오늘은 저희가 어저께 이제 페인트 칠하다가 못한 부분을 이제 페인트 칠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천장 페인트 칠을 하고 또 그 벽면도 페인트 칠하지 못한 벽면을 페인트 칠하려고 합니다. 네, 날씨가 어, 오늘 바람이 엄청 많이 불고 비가 오긴 올 것 같아요. 네, 비가 날씨는 흐려도 언제나 맑은 마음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오늘도 저희 금악이용원이었습니다. 항상 응원해주시고 예뻐해주시고 사랑해주세요. 안녕.